안녕하세요. 틈수골 봉할배 포석로를 달려 가고 있습니다. 농장 들렸다가 비가 엄청 쏟아지기에 포석로를 타면서 그 풍경을 한번 담아봅니다. 인도브러스는 비를 잘 쓸어내립니다. 산릉을 지났습니다. 봄에 꽃피던 벚꽃나무 녹음이 짙어 있습니다. 비 오는데 농장에 왜 갔냐고요? 거기도 내가 챙겨줘야 할 생물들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조금 있으면 포석정 입구를 지납니다. 포석정 입구입니다. 자, 이상으로 포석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. 구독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틈수골 봉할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